좋은 장비를 차야 사람들이 나를 좋게 보지 않을까? 좋은 장비를 신어야 기록이 좋지 않을까? 자꾸 빨리 사야 될 것 같고 더 높은 금액을 내가 지불해야 될 것 같고 그런 착각이 드는 거죠. 내가 뭘 원하는지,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지 못하고 그냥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평생을 이렇게 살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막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실험하는 거예요. 타인에 의존하지 않고 재화에 의존하지 않고 해보는 거예요. 하다가 실패할 수 있죠. 실수할 수 있죠. 시행착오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라고 하는 거예요. 그 후에 선택해도 사실은 늦진 않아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할 때 뭐부터 하시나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보다가 요새 이제 러닝이 굉장히 유행처럼 지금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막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카본 운동화가 유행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떤 한 제품은 막 품절까지 나오고 삼십만 원대에. 그래서 카본 운동화가 뭐지 찾아보니까 세계적인 마라토너들이 신는 그런 신발 같은, 신발도 이제 카본으로 만든 신발인 거죠. 그래서 한 황영조 선수가 유튜브에서 나와서 이야기했죠. 이 제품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하면 신지 마라 라고까지 이야기했습니다. 과연 왜 사람들은 비싸고 좋은 것들을 우선적으로 사야 내가 취미를 시작할 수 있을까? 저란 사람은 돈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본 영상은 테무에서 영상 제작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보이시는 할인 코드를 활용하셔서 어, 특별 할인을 받으시길 바라고요. 영상 후반부에 제가 어떤 제품을 구매했는지 한번 눈여겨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달리기는 사실 돈 하나 없이 우리가 운동할 수 있는 최고의 취미생활, 최고의 운동인데 사람들이 삼십만 원이 넘는 카본 운동화를 막 사기 시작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뭐 살 수도 없다는 이야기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제가 사하라 사막 마라톤 뛸 때 그때 막 어디 무슨 창고 세일하는 삼, 사만 원짜리 신고 나갔거든요, 제가. 아식스. 근데 이백오십 킬로미터 뛰니까 이제 쿠션이 많이 죽긴 했었죠. 근데 그걸로도 충분히 뛰었어요. 제가 천이삼 전 경기 나갈 때도 선수들 보면은 막 뭐 수백만 원, 천만 원이 넘는 자전거를 타고 오신 선수들도 많았거든요. 근데 제 자전거가 그때 월마트에서 한, 한 이삼십만 원짜리였어요. 근데 그걸로도 충분히 대회는 완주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이런 생각들을 왜 하게 됐냐면, 예전에 제가 아프리카 우간다 르웬조리라는 고산을 등반할 때 그게 이제 한 오천 미터 넘는 고산이에요. 그러니까 아프리카지만 설산이에요. 눈이 막 계속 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장비를 많이 챙겨갔어요. 뭐 우모복, 엄청 큰 장갑들, 뭐 신발부터 해가지고 각종 장비를 최첨단으로 우리는 준비해서 갔는데 정상을 해 간단 말이에요. 눈발이 막 날리죠. 저기서 아프리카 가이드랑 둘이서 뛰어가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정상에서 헉헉헉헉 대면서 아무런 안전장비 없이. 그래서 사람들 뭔가 봤더니 그 사람 심지어 얼마나 열이 많이 나면은 그 설산에서 반팔을 입고 막 뛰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보고 저 사람은 이 고산에서 저렇게 빨리 뛰어가고 아무런 장비 없이 막 가는데 나와 다른 점은 뭘까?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분 보면서 완벽한 장비를 갖추고 있다고 해서 빠르게 산행을 하거나 좋은 결과를 내는 건 아니다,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제가 그 사람 보면서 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 거예요. 진짜 명필은 아무 붓으로 써도 글이 너무 예쁘죠. 도구에 의존하지 말자, 재화에 의존하지 말자, 일단 내 스스로 뭔가 부딪혀보자, 이 생각을 가지고 나서부터는 내가 혼자 할 수 있구나, 근데 이 정도로 할 수 있구나, 가능하구나를 스스로 느껴요. 자기 신뢰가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뭔가 좋은 거를 사야 결과가 나온다라는 두려움이 있는 거죠. 내가 그러니까 뭐든지 좋은 장비를 차야 사람들이 나를 좋게 보지 않을까? 좋은 장비를 신어야 내가 기록이 좋지 않을까? 하기도 전부터 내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좋은 장비는 언제 구하는가? 내가 모든 장비를 테스트화 다 하고 나에게 어떤 장비가 잘 어울리는지를 보고 모든 방법들을 내가 다 실험을 해보고 나서 그 후에 선택해도 사실은 늦진 않아요. 근데 우리가 자꾸 빨리 사야 될 것 같고 더 높은 금액을 내가 지불해야 될 것 같고 이런 착각이 드는 거죠. 의존은 끝이 없어요. 의존이란 뭘까요? 내가 재화에 자꾸 의존하고 욕심을 내는 그 행위를 말하는 건데 그 욕심이란 거는 끝이 없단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 내가 뭐 삼십만 원짜리 뭐 카본화를 사요. 뭐 백만 원짜리 뭐 고어텍스 자켓을 산단 말이에요. 그럼 그 다음부터 만족을 하는가? 어느 순간은 이백만 원짜리 고어텍스 자켓이 보여요. 사십만 원짜리 카본화가 보인다니까요. 내가 천만 원짜리 자전거를 사면 이천만 원짜리 자전거가 보여요. 그게 인간이에요. 인간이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어느 순간 내가 행복을 느끼는 게 아니라 이게 자꾸 남과 비교하고 앞서려고 하고 자꾸 이 도구로 자꾸 내가 뭔가 자존감을 올리려고 하는 그 욕망의 장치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의존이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제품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건 무엇인가? 제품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건 나만의 절차를 만든다는 거예요. 나만의 절차를 만든다는 건 무엇인가? 우리 모두가 한 번 살고 한 번 죽어. 누구나 다 죽어. 저도 마찬가지, 피디님도 마찬가지고 죽는 건 피할 수 없단 말이죠. 근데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지 못하고 남들이 좋다고 하는 것만 우르르 따라가고 남들이 하라는 것만 우르르 따라가고 내 색깔이 뭔지 모른 채 무채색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너무 아깝지 않아요? 내가 뭘 원하는지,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지 못하고 그냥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평생을 이렇게 살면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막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실험하는 거예요. 타인에 의존하지 않고 재화에 의존하지 않고 그냥 이 신발 신고 이백오십 킬로미터 마라톤 대회 나가볼 수 있지 않을까? 그냥 이 자전거로 철인삼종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해보는 거예요. 하다가 실패할 수 있죠. 실수할 수 있죠. 시행착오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라고 하는 거예요. 지식이 아니라 지혜를 알려면 시행착오가 많아야 되는 거예요. 어디에 위험이 있고 어디에 기회가 있고 그거를 빨리 보는 눈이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통찰력이라는 거죠. 그러려면 우리는 내가 타인에게 제품에 의존하지 않고 내 스스로 나에게 의존하면서 선택하고 나아가는 연습을 많이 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반대로 이야기하면 기업 입장에서는 고가의 제품들이 왜 나오는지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제가 하나의 스피커를 만들어요. 이거를 만 원짜리지만 백만 개 팔아요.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는 아, 이거를 십만 원짜리 하나 만들지. 십만 원짜리 만들어서 우리가 매출을 좀 더 극대화하자라는 전략을 세웁니다. 그럼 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팔아요. 그 다음에 뭐 만들까요? 이십만 원짜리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기술력의 차이가 열 배, 스무 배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실제로는 뭐 한 배, 일 점 오 배, 일 점 육 배, 일 점 칠 배의 차이지만 우리가 좀 디자인을 다르게 하고 포장을 다르게 하고 광고를 다르게 하고 색상을 다르게 하여 어마어마한 신기술이 나왔습니다. 이 기술로 인하여 우리는 엄청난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라고 홍보하고 광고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원가라든가 그 정도의 기술력이 따라오지 않지만 열 배, 스무 배의 제품을 사는 거예요. 그게 기업 입장에서 제품의 라인업을 늘리고 이윤을 늘리는 거예요. 그러나 소비자들은 착각하는 경우가 많죠. 아, 열 배? 가격이 열 배면 기술력이 열 배인가? 원가가 열 배인가? 아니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제 소비 패턴, 소비 철학은 동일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제품들 중에서 가격까지 저렴하다면 저는 그게 좋은 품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가격을 우리가 어떻게 설정하는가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기업 입장에서는 A라는 스피커가 있고 B라는 스피커가 있어요. 품질력이 똑같아요. 디자인도 비슷해요. 근데 A는 일 위예요.
네.
사람들이 많이 사요. 근데 B는 많이 안 사요.
네.
A 회사, B 회사는 제품 경쟁을 해야 돼요.
예.
그럼 누가 더 싸게 파냐면 얘는 장사가 안 되니까 얘가 가격을 자꾸 내려요.
아.
얘네는 장사 잘 되죠.
예.
얘네 기업은 금액을 계속 올려요. 왜? 우리가 일 등이니까, 우리가 이 시장을 리드하니까 내가 비싸게 조금씩 조금씩 백 원, 천 원, 만 원 올려도 일 등이에요. 사람들이 계속 사죠. 뭐 비슷한 수준의 디자인이야? 기능이야? 근데 가격이 차이가 나? 그럼 제 입장에서는 저는 이걸 좀 많이 사는 편이에요.
음.
굳이 이거 안 산다고요.
음.
굳이 일 등이라고 해서 인기 많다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거 산다고 해서 굳이 이거 안 산다고요.
아.
왜냐면은 얘가 기술력이 이 정도까지 올라왔어. 뭐 디자인도 이 정도까지 올라왔어. 사실상 이름이 없을 뿐 저는 이걸 사죠.
어.
왜냐? 얘는 일 위이기 때문에 가격을 여기까지 못 올리는 거예요. 그럼 내 입장에서는 똑같은 퍼포먼스야?
음.
굳이 돈을 많이 들여서 얘를 왜 사지?
어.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저는 제품을 선정할 때 어떻게 사는가, 무조건 일 위라고 해서 무조건 후기가 많다고 해서 우르르 산다고 사는 게 아니라, 저는 그 제품이 어, 내 조사하에 퀄리티가 동일하다면, 품질이 동일하다면 가격이 낮은 제품을 저는 우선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품질이 괜찮으면서 가격이 낮은 제품들이 가장 많은 플랫폼과 채널은 어디인가 라고 생각했을 때 요새 가장 사람들이 많이 언급하는 것 중에 하나가 테무죠. 그래서 제가 테무를 다운받아서 평균 만 원어치의 제품들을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제품들을 주문했는지 한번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가장 큰 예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 되게 좋아 보이지 않나요? 뭔가 제가 이탈리아에서 산 것 같잖아요. 이 테무에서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산 거예요. 물론 어떤 분들은 이게 만 원짜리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되게 만 원 이상의 가격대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테무에서 이번에 산 제품들 중에 가장 진짜 얘는 미쳤다, 얘는 진짜 제 가족들 친구들 다 소개해주고 싶은 게 바로 이겁니다. 이게 얼마인지 아세요? 얘가 칠천칠백 원이에요. 근데 소리가 제가 가지고 있는 그, 그 어떤 스피커보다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중국의 기술력이 진짜 정말 속된 말로 미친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이게 크기가 이거밖에 안 되는데 안에 라이트도 있고 충전식에 너무 예뻐요. 너무 가볍고. 근데 제가 소리 듣고 깜짝 놀랐어요. 얘는 뭐 칠천칠백 원이기 때문에 속는 셈 치고 꼭 구매하세요. 저는 이거 사무실 한 켠에 두고 뭐 일할 때 항상 음악을 틀어놓는데 그때 사용을 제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천하는 제품인데 이게 만 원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저는 이제 막 책상 위에 막 아답터랑 선이랑 막 지저분하게 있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거는 딱 정사각형에 이 돼지코가 세 개에다가 유에스비 포트 두 개, 이 C타입 포트 두 개, 액정까지 있어요. 너무 깔끔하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한 번 충전할 때 휴대폰, 뭐 에어팟, 시계, 그 다음에 각종 모니터까지 한 번에 다 이 정사각형 하나로 진짜 경쟁력이 너무 뛰어납니다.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이제 일할 때 사용하는 건데요. 색깔이 예뻐서 산 거고요. 저희가 피브이씨 매트인데요. 이거 뭐 제 기억으로 삼천 원 정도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깔끔한 거 좋아해가지고 하얀색으로 이거 있으면 너무 좀 좋습니다. 뭐 작업하시는 분들도 좋고, 저희 피디가 항상 맥을 쓰는데 맥북에는 이게 필요해가지고 필수여가지고 하나 선물하려고 샀습니다. 이 블랙박스 집에서 확인하려면은 이 에스디카드 넣는 게 필요해가지고 이건 좀 꼭 필요해가지고 제가 주문했습니다. 오천 원 구백 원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뭐 충분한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일할 때 이렇게 일하다 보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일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자세가 항상 안 좋았어요. 그래서 회사 다닐 때도 항상 스탠드를 좀 필수로 했습니다. 이거 필수로 하면은 가장 좋은 게 누워서 일할 수 있어요. 이렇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누워서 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다음에 어찌됐건 거북목을 제가 막을 수 있어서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무리 싸도 국내에서 이삼만 원에, 제일 싼 게 이삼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팔천 원인가요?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아, 팔천 원에 이 정도면은 뭐 안 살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은 면도기인데요. 면도기는 제가 사무실에 하나 있으면은 가끔 이제 뭐 제가 뭐 강연하거나 뭐 촬영할 때 필요해서, 면도기는 얘는 이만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이렇게 습식, 건식, 회전 블레이드 있는 유에스비로 충전되는 이런 면도기는 뭐 사무실에 갖다 놓고 아무 때나 쓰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서류, 간식, 색깔이 예뻐가지고 색깔이 예뻐서 주문한 거고, 그 다 떼가지고 높이, 높이 조절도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뭐 두 개로도 나눌 수 있고 세 개, 한 개로 나눌 수 있고 높이 조절 가능해가지고. 네, 이거는 둘 다 그냥 린넨, 시원한 린넨 셔츠고 린넨 바지인데, 아, 둘 다 뭐 만 원도 안 하는 금액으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보시고 어떤 제품이 생각이 나셨나요? 어떤 소비가 떠오르셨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나는 이런 제품을 사용해서 이런 행복을 느꼈다는 예시가 있다면, 혹은 나는 이런 제품을 사용해서 아, 이런 불행을 느꼈다는 그런 과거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저희가 함께 나눠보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쳐보겠습니다. 오현호입니다. 감사합니다.